자, 네, 여러분들. 자, 이제 이제 여러분들이, 아, 전기는, 아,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걸 지금 보고 계시는 중인데요. 어쨌든 이 자기학에서는 뭘 공부하는 거냐, 지금 하면, C, 정년용량 C와 L, 인덕턴스의 관계를 따져보는 거예요. 즉, 전기력, 또 자기력, 전자기학이 뭐예요? 전기와 자기관계거든요. 자 그럴 때 여러분들 이제 중력에 관계되는게 뭐다 전자 유도와 인덕턴스를 좀 알아두시는데 중요한 것은 이 패러데이 법칙입니다. 패러데이 법칙 또 패러데이와 또 렌즈가 있는데 이 패러데이 법칙 우선 보시면 전자 유도라는 게 있어요. 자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가장 기본적으로 보여야 될게 여러분들 변압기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 이런 철심이 있고 변압기라는 게 뭐예요? 우리 한전에서 22,900이 들어오면, 한전에서 22,900입니다. 22,900, 22,900 볼트, 이제 배전설로 전압이죠. 여러분들 22,900 들어오면, 그럼 바로 연결했으면 어떻게 돼요? 불꽃놀이 하죠. 달리 날 거예요. 근데 한전에서는 말이죠. 용량이 큰수용가 100kg 이상이 수용하는 22,900을 특압으로 주게 자기들 내기 위해서 주는 거예요. 그리고는 던져주고는 뭐라 그래? 알아서 써라 그래요. 그럼 우리가 알아서 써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파트에는 뭐가 있다? 변전실이 있어요. 전기실. 그래서 전기실은 이변압기를 이용해서 이 전압을 어떻게 한다? 이 전압을 낮은 전압, 자, 220이면 220 저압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만드는데 어떻게 만든다? 자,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있으면 이 전류의 자속이 이렇게 흘러가죠. 그러면 이 자속, 이 자속에 좌석에 의해서 자속에 의해서 2차 전압을 만들자 그런 얘기예요. 2차 전압은 어떻게 만들자? 요 자속이 가지 않습니까? 요 1차에서 만들어진이 자속이 2차에 이걸 쇄교면 이 코일 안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코일 내부로 들어가는 것, 이 도는 것을 뭐라 합니다? 쇄교라는 말 쓰거든요. 쇄교 자속. 이 쇄교가 되면서 여기는 자 자속의 변화에 의하여 도체의 기절력이 발생하는 현상, 이 자속에 의해서 기절력이 발생합니다. 이거는 V2라고 할까요? V2라고 한번 써볼까요? 자, 우리는 얘를 V2라고 놓으면, 자, V2라고 놓겠습니다. 자, V2라고 놓겠습니다. 네, 미안합니다. 이거 좀 지워져 버려서. 자, 여기서 요 놈이 2차 전압인데, 지금 요 V2는 어떻게 해요? 이 차에 나타난 전압은 DT분의 D 자속. 요 놈에 의해서 전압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자, 요 전자속은 뭐여야 한다? NDT분의, 이게 전자속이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자속을 NDT분의 d 파이요 자, 무슨 얘기냐면, 요 감어져 있는 요 권수, 요건 N턴이에요. 이 감어져 있는 수를 뭐라고 한다? N회 감어졌다. 그러면 이2차 전압을 낮추는 방법은 자속에 대해서 이 권수를 조절하면 감어 있는 수를 많게하거나 적게 하면 전압을 조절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N dT 분의 d파이에 의해서 이건 전, 전, 파이는 뭐다? N파입니다. 이것은 전자속이에요. 전자속은 n 파 하나 작은 자속에 하나에서 파이가 나와. 하나에서 파이 나와. 이게 다 합친 것이 이 m 파이가 전자속이 되겠죠. 이놈에 의해서 이게 전압이 만들어지는 이 원리를 뭐라고 한다? 전자유도. 자속에 의해서 1차가 2차에 유도가 됐다라고 표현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유도 기절력. 전자유도 현상에서, 이 자속이 이렇게 유도되는 현상에서 발생한 기절력. 요 기절력을, 요 기절력을 전자유도 기절력이라고 하자. 그래서 패러데이 법칙은 유도 기절력의 크기는 자속의 시간적인 변화에 비례한다. 즉, 이는 뭐다? n, dt분의 d p 라는이 식이 아주 중요하더라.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렌지는 뭐냐? 어, 그건 그래. 어? 1차에서 바, 만들어진 자속에 의해서 2차 전압이 만들어지는데, 요 턴수, 가문수에 또 비례해. 2차 전압을 줄이고 싶으면 이 가문수를 줄여버리면 전압도 줄어들어, 이제 이런 얘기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렌즈의 법칙이 뭐냐면, 기절력이 발생하는데, 요 기절력, ndt분의 d파인드, 이 자속이 증가하는 걸 반대하는 방향, 자속의 증가를 반대 방향으로 마이너스로 발생한다. 이게 렌즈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참고로, 여러분들이 이제 패러데이 법칙이 있는데, 이 패러데이 법칙은 다른 말로 뭐, 법칙으로 똑같다? 렌즈의 법칙인데, 렌즈는 이 방향만을 얘기한다. 어쨌든, 22,900을 낮은 전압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전자 유도를 이용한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전자 유도 현상을 이해견 그 법칙이 뭐다? 패러데이 법칙이다. 이렇게 알아두고, 패러데이 법칙, 자속의 증가를 반대하는 그 이름은 누가 있다? 렌치다 하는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패러데이 법칙이 뭐다? 그냥 렌치 법칙이라고도 한다. 다음에, 유도, 기절력 및 전자기력이냐, 방향이 있는데 뭘 알아두셔야 되냐면 프레밍의 오른손 법칙과 연속 법칙을 알아야 돼요. 이 프레밍의 오른손 법칙은 발전기 법칙에다 이렇게 알아야 돼요. 자, 지금 얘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여러분들 여기에 이렇게 자석이 있다라고 해어요 자속이 있어요. 자기력선이 있어. 만약에 미 외버퍼 제곱메타 있는 자속밀도가 있습니다. 자속밀도가 있다는 건 자속이죠. 이런 자기내를 요 L 도체 이 L 메타의 토체로 얘를 끊고 지나가면 v라는 속도로 끊고 이걸 지나가면 여기에 기전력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딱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자, 지금 이거는뭐 세타라고 합니다. 요, 요 이러는 각도를 만약에 세타라고 놓으면 자, 오른손입니다. 엄지는 운동 방향, v 예요 엄지는 운동 방향, V라는 속도로 이게 끊어가는 거예요. V라는 속도로 운동 방향, 자석의 방향, B합니다. B, 검지, 이 중기는 기절력의 방향이라고 했죠. 오른손이에요. 이렇게 딱 오른손, 자, 여기 보십니다. 지금 얘는 이게 끊고 지나가죠. 끊고 지나가죠. 자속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그냥 역으로 쓰면 이렇게 됩니다. 자속은 이렇게 가죠. 자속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끊어지면 이 방향으로 기절력이 나온다. 자, 이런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얘가 이렇게 끊고 지나가면, 끊고 지나가면 이 방향으로, 여러분들 쪽으로 기절력이 나온다. 자, 이게 기절력이 나오는 방향인데, 어쨌든 기절력이2트라고 하겠습니다. 자, 유도기 기절리 크기 2는 B, B, L, 이 크기입니다. L, L 크기의 V, 운동 방향에 이루는 각도, 사인 섹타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중요한 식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사인 값은 몇 도일 때 가장 크다? 사인 90도는 얼마예요? 사인 90도는 1이죠. 그래서 직각으로 끊을 때 최고로 좋다는 거예요. 직각으로 끊을 때, 이런 정도를 알아두고, 여러분들 프레밍의 오른손 법칙. 그럼 여러분들 어, 발전기 법칙 이렇게 기억합니다. 그리고 식은 BLV. V는 속도, V는 속도. B는 자속 밀도. V B L 사인 요거 이제 어느 정도 자속을 끊고 지나 각도가 있으면 근데 제일로 좋은 게 뭐예요? 직각으로 끊는게 좋겠죠? 자, 이렇게 한다. 자, 이어서 여러분들이 제뭘 보시냐면 프레밍이 이제 왼손 법칙을 보셔야죠 프레밍의 왼손 법칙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왼손 법칙 예를 들에는 보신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자, 프레밍의 왼손 법칙을 보면 힘의 방향을 결정하는 법칙입니다. 자, 힘의 방향인데 뭐예요? 이제 전동기 법칙이요. 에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이게 지금 자, 항상 자, 자기가 있어야 돼요. b 외버퍼 제곱메타 그러니까 여러분들 발전기나 전동기는 뭐가 있어야 돼 어쨌든 전기만 갖고 안 된다는 거야 뭐가 있어야 돼 자속 외버 자기력 있어야 돼 자기력 어쨌든 자 이런 자기력 있는 가운데 물론 작은 이런 거서 굳이 우리는 나타내면 뭐예요 N 극에서 S 극으로 간다 굳이 자극 같으면 우리 그것은 자체 두고 어쨌든 우리는 이제 전자력을 이용하니까 전자력 전류를 주면 자석이 나오는 방향이죠. 자, 어쨌든 지금 여기에 이제 이러한 도체가 있는데, 이러한 도체가 있어요. 자, 보시죠. 뭐, 자, 여기 이제 이런 도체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자, 여기는 전류가 들어가는 쪽이구요. 나오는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나오는 쪽이 있다. 이 어? 전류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석이 있고, 전류를 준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 전류를 흘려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전류를 흘려주면, 전류를 지금 들어가는 쪽으로 고 이건 전류가 나오는 쪽이에요. 권선을 감았다는 얘기죠, 전동기. 왼손, 왼손. 자, 지금 이거는 뭐라고 그랬어요? 엄지는 힘, F, 일이 작용한다. 이거는 뭐예요? 자속이죠? 자속, 자속, 전류입니다. 그러면 요 점에서 보면, 자속은 이렇게 가고, 전류가 들어가는 쪽이야. 그러면 힘은? 아래로 작용한다. 그런 얘기죠. 그럼 여기를 묶었습니다. 그럼 요점에서는요. 전류는 나오는 쪽이에요. 전류는 뭐다? 나오는 쪽이야. 그러면 전류는 나오고, 전류는, 전류는 뭐요? 나오는 쪽이죠. 이렇게 나오는, 전류는 나와. 그리고 자속은 이렇게 있고 힘은 위로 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 딱 묶어놓으면 중심을 딱 잡아놓으면 이놈은 짝 힘에 의해서 뺑뺑 돌죠? 이렇게 뺑뺑 도는 원리를 이용한 것입니다. 원리를 이용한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 얘 앞에 나요 검지 이걸 뭐라 그래요? 검지 검지는 자속임을 꼭 기억해 주시면 피가 되고 살이 되니까 하나라도 이걸 뭐라 그래 검지는 자속인 것만 딱 보고 그래서 여러분 이 이러한 전동기에 이러한 전동기에 전류를 흘려주면 얘가 도는 거예요. 이렇게 뺑뺑뺑 도는데 이렇게 도는 힘은 힘은 힘의 크기 뉴턴 힘은 B 자속밀도 있죠 B 요 도체 길입니다. 도체 못하면 못하의 길이, 거기다 전류, B, I, L, 사인, 세타, 요식을 또 우리는 알아두는데, 실질적으로 요놈을 뭐 조금만 변형시켜보면 어떻게 해요? F, B, I, L, 사인, 세타, 곱해도 상관없겠죠? F, B, I입니다. F, B, I, 사인, 세타, 이런 모양을 알아두시라고. 결론, 플래밍의 오른손법칙, 왼손법칙인데, 플래밍의 오른손법칙은 발전기고, 플래밍의 왼손은 전동기다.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는 또 이렇게도 한번 보십니다. 왼손 왼손 법칙은 전동기, 오발 오른손은 발전기 법칙. 참고로 봐주시면 좋겠고 다음에 여러분들 인덕턴스라는 게 있거든요. 자, 우리 자기 인덕턴스, 자기 인덕턴스, 즉 L이죠. L, L, L. 아까 제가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우리 풀 앙페리의 오른나사 법칙은 전류가 흐르면 자속이 나온다 그랬죠. 자 여기에 전류가 흐르면 오른손 법칙에 자속이 나온다 그랬죠. 그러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 전류와 자속 관계는 무슨 관계가 있다? 비례 관계가 있습니다. 만약에 전류를 안 흘려봐 자속이 안 나와 전류를 많이 흘려봐 많이 나와. 근데 이두 놈의 관계에서 여기 놓고 뭘 쓴다? l 을 쓰고 이 놈을 우리는 자기 인덕턴스라고 하는 거예요. 자속의 발생능력, 요 자속이지 않습니까? 자속을 발생하는 능력, 자기 유도 능력의 정도를 나타내는 코일, 고일, 코일의 고유값이다. 코일이 있으면, 코일이 있죠. 코일, 고일, 자, 코일에 여러분들, 여기에 전류가 흘러가면, 전류가 흘러면 여기에 놈에서 암페로 자속이 발생하죠? 또요 놈에서도 자속이 발생하죠? 이 자속이 올라가는 거예요. 자속이 발생한다. 요렇게, 이 코일에 자속이 발생하는데 이두 놈의 관계는 이런 관계가 있고, 그 놈의 여기는 뭐라고 한다? 비대개수 L을 자기인덕턴스, 이 관계죠. 자기 유도하는 능력을 나타내는 것. 그래서, 기본적으로 파이는 LI인데, 파이는 LI인데, 만약 이 전선 권수가, 이 가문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자속은 증가하거든요. 그래서, M파이크로 LI라고 쓰고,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l 을 물어보면 I 분의 m 파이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앞에서 여러분들 말씀드렸다시피 앙페르의 오른손 법칙이 뭐다? 전류에 의한 요 전류에 의한 자석이 나오는 방향을 결정하는 거. 여러분 이거 모르면 안 돼. 앙페르의 오른손 법칙 아주 중요한 거예요. 전류가 되면 자석이 나온다. 잊으면 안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류에 의해서 발생하는 모든 법칙은 암페어 법칙이라고 합니요 암페어 법칙. 전류에 의해서 발생하는 암페어. 암페어의 오른나사 법칙. 나중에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암페어의 무슨 주의적분의 법칙, 막 이런 것들을 공부할 거거든요. 전류에 의한 것. 암페어의 단위는 뭐예요? 전류죠, 암페어. 암페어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은. 자. 암페어. 전류에 의해서 발생하는 암페어 법칙. 자. 그 다음에 이제 상호인덕턴스라는 게 있거든요. m l 입니다 m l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상호인덕턴스는, 자, 지금 여러분들 이게 코일이 만약에 이렇게 있고, 여기에 만약에 코일이 있다고 가정해 볼까요? 지금 여기에 전류에 의해서 이게 발생하는 요 자속이 이렇게 발생하겠죠? 그러면 요 놈에 의해서 여기에, 이 놈이 만약에 이 놈이 딱 붙어 있다라고 한번 해 볼까요? 또있는이 놈이 딱 붙어 있다. 그러면 여기서 발생한 자속은 여기서부터 오겠죠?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놈이 여기에 영향을 주는 걸 말하는데 자 이놈을 같이 한번 보면 이런 얘기예요. 만약에 이놈과 이놈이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코일이 감아져 있으면 이놈이 여기서 영향을 이렇게 미치거든요. 같은 방향으로 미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놈이 L1이고 이놈이 L2일 때이 에러너에 의해서 여기에 영향을 주는 성분. 다시. 자, 요 놈에 의해서 발생한 놈이 이쪽에도 영향을 미치는데 그 놈도 M입니다. 똑같이 MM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요 놈에 의해서 여기에 영향을 미치는 성분, 요 놈에 의해서 여기에 영향을 미치는 성분을 우리는 상호인덕턴스라고 표현하고 나중에 이제 이놈을 합성하면 L1 플러스 l 2의 이놈에 의한 성분, 요 놈에서 여기 영향을 준 성분에서 EM 뭐 이런 식으로 우리는 이제 표현하는데 어쨌든, 상호 인덕턴스 m 이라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쪽 코일에 전류 변화가 변할 때 다른 쪽 코일에 유도 기절력에 미치는 영향 정도를 뭐라고 한다? 상호 인덕턴스 라고 하고 얘를 뭐라고 표현한다? m 헬리 라고 표현한다. 네, 이런 정도로 우리는 일단 정리를 해 두시죠. 뭐. 네.